안녕하세요. 해현당 강연희 원장입니다. 을사년 푸른 뱀해라고 하죠. 푸른 뱀해에 과연 용띠 여러분들 운세가 어떨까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물여섯 살 경진생 용띠 여러분, 그동안의 고생의 끝이다 그래요. 을사년에는 계획을 잡아서 앞으로 진로의 결정 문제, 시험 문제, 또한 자격증 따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준비하는 해다 생각하시고 목적을 위해서 시작점에 서는 해입니다. 계획을 잡으시고 목적을 가지고 시작점에 선다면 충분히 올해 합격의 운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른여덟 살 무진생 용띠 여러분, 그야말로 이천이십사 년도 너무 좋았을 겁니다. 이십오 년도에는 이십사 년도에 결실을 보는 해다 생각하시고 앞을 보고 위를 보고 달려가신다면은 결과가 내 눈에 제대로 보여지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을사년에는 기회가 주어지는 해니 여러분들 목적을 가지고 달려간다면 결실이 보이고 자격증 시험을 보신다. 자격증 시험에 합격의 운도 있습니다. 또한 결혼의 운도 있습니다. 을사년에는 계획대로 목적대로 결실이 있는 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오십 세 병진생 용띠 여러분, 을사년이 막바지에 근심의 끝장 드라마 같은 해운년입니다. 지금까지 힘들었던 부분에 종지목을 찍는 해운년입니다. 을사년에 이혼수, 이별수, 직장의 변동수, 주변 지인들의 입설수, 귀설수 조심하십시오. 다음 육십이 세 갑진생. 어휴, 그야말로 몇 년을 궂은 날씨의 반복이었다. 그동안 사 년, 오 년 세월이 무상할 정도로 허망하게 바쁘기는 바빴다 하지만은 결과가 없었다 합니다. 그런데 을사년에는 마무리되는 해고 모든 거에 고심의 끝이다. 모든 거에 결과물, 결실이 있는 해인데 올해에는 몸수가 공혼수에 맞닥뜨리는 해다라고 보입니다. 올해는 건강의 적신호에 불이 켜지는 시기가 맞습니다.
그러므로 건강을 좀 챙기시는 그런 시기로 보시고 몸수에 건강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입니다. 올해 을사년이 벅찬 해운년으로 보입니다. 이 여러분들 을사년에는 한 달 한 달 계획대로 마무리 깔끔하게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